마태복음 20장 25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25절 말씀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르시기를 세상 나라의 어떠함을 먼저 말씀하십니다. 이방인의 집권자들이라고 말씀하시고요. 그 고관들이 어떠한지를 말씀합니다. 세상의 권세자들은 말로는 국민들을 위해서 자신들이 뭔가를 하겠다고 늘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것은 권세임을 우리 예수님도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집권자들은 권세자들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임의로 주관하고 또 그 권세를 부린다고 합니다. 사실은 힘없고 의지할 데 없는 그런 국민들에게 그들을 보호할 수 있는 법을 만들고 그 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사실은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이 해야 될 아주 중요한 책임이고 의무이며 또 마땅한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고 있듯이 정말 그러합니까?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국회의원 선거를 하게 되지 않아요? 지역 대표들입니다. 그 지역 대표된 이들이 정말 지역을 위해서 섬기면서 일하는 그런 소중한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언론에 회자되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을 보면 정말 섬기기 위해서 저들이 저렇게 열심을 내고 또 자기의 그 남다름을 저렇게 주장하고 떠들고 다닐까. 조금만 지나면 우리들은 그들의 그 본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것을 이미 간파하셨고요. 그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교훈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신 말씀이시거든요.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하는 20절에서 그 말씀의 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절하면서 청탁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두 아들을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그날이 되면 좌우편에 앉아 있도록 선처를 베풀어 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자리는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지정하여 앉게 하시는 것임을 말씀하시면서 세상 나라와 좀 달라야 된다. 나를 따르고 나에게 배우는 당신들은 좀 달라야 된다. 그래서 이제 26절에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크고자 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높임을 받고자 하는 자 또는 높은 자리에 앉아서 무언가를 군림하고자 하는, 부리고자 하는 그런 자들은 세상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고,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고 사는 사람이라면 그렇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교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뭐 중세시대만 있는 게 아니고 오늘 우리 현실 속에서도 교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 직분을 교회에서 부여하는데 그 직분자들의 처신 또 직분자들의 지위가 이 권세를 부리는 것처럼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아주 맞지 않는 거죠. 세상 나라는 그렇다고 쳐도 교회 안에서 그러면 안 되거든요. 교회에서 맡은 직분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총을 베풀어 세우신 거거든요. 임직받을 때 다 겸허함을 고백하게 되고 자신이 그렇게 하겠다고 말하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면 본색이 드러나는 걸 우리가 보지 않아요? 뭐 목사라 하는 자도 그러하고 장로로 하는 자도 그러하고 뭐 권사나 안수집사는 뭐 좀 덜한다고 하여도 이게 뭐 교회 안에 계급으로 여기고 일반 성도들을 자칫하면 하찮게 여기고 잘못된 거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에 빗대어 보면 이거 잘못된 겁니다. 교회 안에 크고자 하는 자가 어디 있습니까? 교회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직접 본을 보여주신 그 본보기를 따르게 된다면 그렇지 않아야죠.
그래서 27절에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의 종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죽임당하신 그 처신을 여호와의 종의 처신이라고 이사야서 53장에서 예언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무덤까지 내려가셨습니다. 그리고 안식 후 첫날 다시 사셔서 정말 그분이 하나님 앞에 최고의 자리에 이를 수 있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거든요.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게 되면 이게 마귀적인 것입니다. 그자가 멸망하고 음부에까지 내려가게 된 결정적 이유가 뭡니까? 그가 스스로 높아지고자 했기 때문이거든요. 이 원리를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높아지고자 하면 이건 한없이 낮아지는 겁니다. 근데 그 반대를 하거든요. 내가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고 내가 높은 척하고 내 마음에 드는 대로 모든 걸 행하려고 하고 뭔가 잘못 배운 겁니다. 그래서 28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어봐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좌우편에 앉으려고 하는 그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이후에 우리가 우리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 이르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데, 이 천한 자가, 보잘것없는 자가 존귀한 이름을 의지해서 함께 있는 것만 해도 과분하고 감격스러운 일인데, 그 자리를 넘보고 탐하는 것 그 자체가 아직 뭔가 덜 된 겁니다. 우리가 덜 됐다 하는 말은 미성숙한 것을 말하죠. 성숙함의 그 척도가 뭘까? 우리 예수님이 처신한 것을 그대로 본삼고 따르는 게 이게 성숙도의 처신입니다. 자기를 비하하는 것은 옳지 않아요. 내가 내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이런 겸허한 자세가 사실 교회에서 필요한 겁니다. 이게 교회의 질서예요. 교회는 서로 다툼을 해서 주도권을 잡고자 하는 이런 세상과 세상 나라와 분명히 다릅니다. 교회 안에서 무슨 주도권을 잡습니까? 목사와 장로가 무슨 주도권 다툼을 합니까? 아니면 담임교역자와 부교역자가 주도권 다툼을 합니까?
참 우스운 얘기죠. 교회의 진정한 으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 그분 앞에서 지체된 이들이고 겸허하게 다른 이들을 어떻게 하면 잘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서로 간에 평안하게 지낼 수 있을까? 이거 늘 염두에 두고 어떻게 하든지 섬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이 교회 질서의 아주 중요한 그런 그 핵심적인 가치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교회 질서는 높아지고자 함에 있는 게 아니고요. 서로를 존중히 여기는 자세에서 보장되는 존경입니다. 상호 존중, 존경. 이게 낮아짐으로부터 비롯되는 겁니다. 피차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서로를 대하는 그 바탕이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 보잘것없는 죄인을 위해서 대속물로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는 그 사랑. 그 사랑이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셨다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중요한 자세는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겁니다. 이게 사랑이 바탕이 될 때 그게 가능하고요. 사랑이 바탕이 되면 모든 대인관계에서 상대방을 존중히 여긴다 했습니다. 부부간에 그래서 서로 존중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고, 부모 자식 간에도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사역자와 또 교우들 간에도 이런 서로 존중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그러한 곳에서 무슨 다툼이 일어날 수 있겠어요? 뭐 자리 다툼? 뭐 불임? 어림도 없는 얘기죠. 그래서 바울께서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거기도 서로 분파가 생기고 자기의 높아짐을 주장하고자 하는 그런 그 교회 분위기 속에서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자라게 하시니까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사역자들은 교회를 섬기라고 보냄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깨우쳐 주지 않습니까? 오늘도 그 원리는 동일합니다. 세상은 권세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다투고 싸우고 서로 물고 뜯고 하는 것을 당연히 여기지만 교회는 그런 곳 아닙니다. 특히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이 부활의 생명을 갖고 있는 삶이라면 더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내가 부활을 믿는다는 그 가장 큰 산 증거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그 삶을 우리의 본으로 삼아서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 삶이 사실 부활의 증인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합니까? 내 삶을 통해서, 나의 섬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삶, 영원한 승리자로서의 삶이 겸허한 섬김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임을 우리가 사실은 증거하는 겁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 이른 아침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읽게 하시고 듣게 하심은 세상은 그러하다 쳐도 교회는 그러면 안 된다. 또 심지어 우리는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른 교회 안에서는 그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교회 안에서는 그러면 안 된다. 지극히 작은 한 우리 지체들에게도 깍듯이 예의를 갖추고 우리 어린아이들에게도 깍듯이 예의를 갖추고 그들에게 무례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연세가 많다고 해서 업신여기거나 함부로 대하지 않는 그런 그 섬김의 자세가 사실 이 교회가 갖고 있는 놀라운 생명력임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교회의 질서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